오늘도 방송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시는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메시지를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는 예복교회 소진우 목사입니다. 신앙생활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에요. 남보다 기도도 하고 열심히 예배 생활도 하고 교회 헌신도 누구 못지않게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빨리 안 풀리나, 여기서 좀 헷갈리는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수님을 한번 기억해봐라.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여 성령이 충만하여 올라온다. 그런데 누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이 광야에 올라왔을 때에 성령이 충만하여 올라왔다고 대로가 기다린 게 아니다. 누가복음 3장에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충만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는데, 누가복음 4장으로 들어오면 성령 충만하여 무트로 올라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은 평탄한 대로가 아닌 광야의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광야 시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지 않겠느냐? 그게 뭘 것 같으냐? 간단하다. 예수님도 광야에 시험이 있었다면 우리도 있을 거라는 얘기고, 성령이 충만하여 광야에 올라오신 분에게도 광야에 시험이 있었다면 오늘 우리가 아무리 은혜가 충만하다고 해도 우리가 가는 길에도 광야의 시험은 피할 수 없는 길이라는 교훈이 아니겠느냐? 오늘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셨습니다. 무트로 올라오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성령 충만하여 올라오고 은혜가 충만했을 때는 있던 문제도 해결되어야 되는 텐데 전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예배가 충만하고 헌신이 충만하다고 광야를 비껴갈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세상에 살아있는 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한 어느 누구도 광야의 시험을 피할 길이 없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가지만 결심하십시오. 내가 기도 생활 많이 한다고, 내가 예배 생활을 바르게 잘한다고, 내가 오늘 교회 헌신한다고 나에게서 광야의 시험이 피해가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어떤 광야의 시험도 이길 길은 있습니다. 광야의 시험을 이길 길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누가복음 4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이 충만하여 올라오셨는데 광야를 가셨답니다. 그런데 광야에 왜 가셨냐? 시험 받으러 가셨답니다. 그런데 희한하죠. 그 광야의 시험을 누구도 이기기 쉽지 않은 그 어려운 시험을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뭐였습니까? 성경이 그걸 정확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성령에 이끌려라고 하는 말을 거기에 쓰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으로만 시험을 이길 수 있지 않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서 누구도 다 승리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시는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들 잘 기억하십시오. 성령 충만 받는 거 중요하지요. 그런데 성령 충만 받는 걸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성령에 이끌려 삶 속에 들어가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반응하며 살아갈 때 시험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이 또 우리 많은 젊은이들이 직장 생활하며 대학 생활하며 사회생활하는 가운데에 왜 신앙인으로 헷갈리고 있습니까? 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떳떳하지 못한 일에 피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성령에 이끌려 사는 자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거 좋습니다. 예배 생활 안 빠지는 거 중요합니다. 교회 헌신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시험 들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누구나 다 광야 같은 세상에 살아갑니다. 이 광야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성령 충만했으면 이제 그 성령님께 이끌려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승리하고 싶으십니까? 광야의 시험을 이기고 싶으십니까? 성령 충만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성령님께 이끌려 가십시오. 그 길이 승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만이 승리할 수 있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광야 누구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시험 이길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성령에 이끌려 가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성령에 이끌려 이 광야 같은 세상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메시지 예복교회 소진우 목사였습니다.